저는 원영 언니로 하겠습니다.
모두 원영이가 됩니다.
가자. 후루 후루 네 맘이 딴딴딴. 깡총. 깡총. 시작.
어? 태권도.
레이.
어?
테니스, 배드민턴. 배드민턴. 깡총. 테니스. 깡총. 깡총. 그게 뭐야?
뭐야?
스파이더맨.
깡총.
사격.
아, 사격, 사격, 사격.
깡총.
누가 나가? 너 아니야? 깡총?
급해 급해. 깡총. 깡총 깡총.
깡총.
뭐지? 탁구. 깡총.
어, 뭐야? 펜싱, 펜싱, 펜싱.
깡총 깡총 깡총. 아, 하키 하키. 하키.
영민.
영민. 깡총 깡총.
달리기, 달리기.
육상.
육상. 달리기래.
아,
키.
어, 뭐지? 봅슬레이?
아, 말했대.
맞았어. 깡총 깡총.
맞았대, 맞았대. 깡총?
깡총 깡총. 아, 봅슬레이 봅슬레이.
누구야? 아, 저 토끼가 나.
아, 이거 길어. 나 진짜 토끼 왜 이렇게 길어?
깡깡총 깡총. 깡깡총 깡총. 이거 드라마야. 어, 맞아. 깡깡총 깡깡총 깡깡총.
천송이.
별그대 별그대.
매니저 맞췄어.
깡총 깡총. 눈물이 나.
눈물의 여왕?
눈물의 여왕.
우와, 눈물의 여왕. 이거 못 맞추잖아. 가자. 어버. 어, 손잡고 뛰어. 우와.
깡총 깡총.
발로 찼어. 지방제 클릭. 맞았어, 맞았어. 깡총. 깡총. 좀비, 좀비.
괴물, 괴물.
아, 깡총, 깡총. 나. 장원영. 깡총, 깡총. 나. 깡총.
미녀는 괴로워.
미녀와 야수. 깡총. 아, 근데 내가 이게 아니잖아. 깡총, 깡총. 장원영. 깡총. 토끼. 깡총.
몸매, 몸매.
깡깡.
아, 맞춰. 봐봐.
토끼 깡총.
아, 진짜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못하고 있는 것 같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교복, 교복.
교복! 깡총. 아! 스카이캐슬. 아니야? 깡총, 깡총, 깡총.
궁금해 죽겠어, 나 지금.
깡총. 그러니까 학생을 이렇게 하는 거야.
괴물. 좀비? 괴물.
패스.
아니,
맞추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영어 괴담이었대. 영어 괴담이었대.
그러니까 좀비, 괴물, 귀신, 귀신.
영어 괴담이라고, 영어 괴담, 영어 괴담이라고.
귀신,
깡총 깡총? 이게 뭐야? 어떻게 해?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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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유혹해.
유혹한.
미녀는 괴로워. 늑대유혹.
와, 맞았어. 깡총.
아, 잘했어요.